어? 농부형이다. 농부형 방송하는 데 가서 도네하면서 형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러면서 매칭은 종종 됐는데 인사는 안 드린 것 같아서 인사드립니다 이러면서 옛날에 철권 파이브 때 형이랑 같이 오락실에서 게임했을 때가 그립습니다 이랬거든요. 그런데 농부 형이 뭐라는 줄 알아요? 아이고 <laughs> 어이구 무릎님 돈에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아니 형 이러면서 왜 갑자기 존댓말 하세요 저한테 이러면서 선 그으신 거 아니에요? 이랬거든요. 왜, 왜 저한테 선 그으세요? 이랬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게 참 이게 아 참 <laughs>
기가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저 어색하네요. 이러면서.
무릎님 안녕하세요. 테켄 갓 오메가 축하드립니다. 기가스도 오메가 가자.
어 감사합니다 기아스님. 기아스로 갈 수 있을까? 갑자기 존댓말해 난 저한테. 아 진짜 미치겠음. 아 진짜. 아니 옛날에 막 아, 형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어 그래 무릎 왔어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 갑자기 무릎님 이러니까 미치겠어. <laughs> 그러니까 미치겠다 진짜. 아 농부형 진짜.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말 못하겠네. 그러니까 어색한가 봐. 아. 그냥 오락실에서 굉장히 뭐 많이 봤어요. 내일은 어디냐 할 때부터 농부 형이랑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맨날 인사드렸는데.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어휴. 그럼요. 아, 씨, 내적 친밀감인가? 진짜? 나만 그랬나봐. 근데 왕래가 진짜 없었긴 했어. 와, 이걸 피하네. 와, 피해 이거를? 대박. 존나 잘 때렸죠. 어? 아, 이게 나가면 안 되지. 와, 씨, 다 피하네 이거. 대박이다. 대박.
오케이. 어, 뭐야, 씨. 역시 씨발 팽웨이. 팽웨이 했다, 씨. 와. 아, 졸라 길어. 아, 씨발 월바도 진짜 씨. 구려 터져가지고 씨. 아, 저렇게 정직하게 튕겨야지 씨. 매번 그런 적이 없단다. 와, 씨발 쩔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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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괴조예요. 와, 레아 썼다. 대박.
칠사승이면 제가 볼 때 한 매치당 한 시간 봅니다. 물론 뭐 다 이겨주면 금방 끝나겠지만 왔다 갔다 하면 한 시간이에요. 아 그냥 레아 썼어요. 부시고 레드 레드 안 쓰십니까 형? 아유 씨 반격게. <laughs> 뭐? 와 레아 썼다. 대박. 그렇지. 어 아이고 씨. 아 오케이. 역시 허버. 어, 아 질채 늦.
아하, 기다렸죠. 괴주 노린다, 난. 레드. 레드 옵니까? 양손 누를 준비하고 있다. 몸, 몸이 파랗게 딱 되면 양손 누른 거야. 형! 지금! 아! 잽했다. 타이밍 안 맞으면. 아. 온다. 양손. 와, 씨, 눌렀는데 안 되네? 질채 들어올 줄 아셨나 보죠? 그 캡콤은 뭐, 뭐 어차피 자사 게임이긴 하지만 몬스터 헌터 그거 들어갔지. 그래도 컴하긴 하지만요. 막을 수가 없지. 아, 나는 이 콤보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Round four. Fight.
그냥 깊숙이 파고 들어가서. 와, 벽몰이 되는 거 봐. 이거 옛날에 팽이면 벽몰이 안 되는데 이거.
엔싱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철권 열전에서 농부님 이기고 정인 앞에서 끌려가신 걸로 기억하는데 조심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